바울은 이곳저곳을 다니며 복음을 전했습니다. 아테네에 도착한 바울은 자신이 본 광경에 매우 화가 났습니다. 그곳 사람들은 많은 우상을 숭배했습니다.
아이고, 정의 신이시여, 오늘도 정의를 지켜주세요. 아이고, 소녀의 신이시여, 오늘도 우리 집 소녀를 지켜주십시오. 아이고, 곰의 신이시여, 오늘도 삼의 곰가죽을 지켜주십시오. 아이고, 판다의 신이시여, 돈 잘 벌게 해주십시오. 아이고, 용의 신이시여, 우리나라가 번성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. 아이고, 개의 신이시여, 우리 집이 번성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. 아이고, 늑대 신이시여, 제가 장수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. 아이고, 돼지 신이시여, 오늘도 맛있는 음식을 먹게 해주십시오. 아이고, 아름다움과 사랑의 신이시여, 오늘도 미모 예쁘게 되게 해주십시오. 아이고, 옷감의 신이시여, 오늘도 옷감을 많이 팔게 해주십시오. 혹시 내가 알지 못한 신이 있는 거 아니지? 아, 한 신이라도 잘 안 빌면 큰일이 난다고 써 있었는데? 알지 못하는 신께 빌면 되겠구나. 알지 못하는 신이시여, 오늘도 저의 건강을 지켜주세요.
바울이 말하였습니다.
아테네 사람들이여,
내가 이 도시에서 알지 못하는 신에게 라고 새긴 제단을 보았습니다. 여러분은 알지 못하는 신을 섬기고 있습니다. 이제 내가 여러분이 알지 못하고 섬긴 그 신이 누구인지 알려주려고 합니다. 바울은 유일하신 하나님을 전했습니다. 하나님은 아테네의 우상들과 같지 않으십니다. 금이나 은 또는 돌로 만들어진 분이 아닙니다. 하나님은 아무것도 필요로 하지 않으시며 먼 곳에 계시지도 않습니다. 바울은 또한 하나님은 세상 모든 사람들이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키기를 바라신다고 말했습니다. 예수님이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말에 어떤 사람은 비웃었지만 또 다른 사람은 들은 이야기를 더 듣고 싶어 했습니다. 바울은 이 자리를 떠나자 몇몇 사람들이 바울을 따르며 예수님을 믿었습니다.